해줘요.
음.
코끼리
다시, 다시, 다시. 아빠 찍고 있습니다. 시작.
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소리를 과자를 주면은 코로 하시오.
<laughs> 다음에 거기는 동물도 해줘봐. 어흥이는 어흥 한번 해주고.
아우.
그 뭐야?
사자.
사자. 어흥. 또 뭐 있어? 다녀주세요. 안 나와. 그건 뭐야? 그건 뭐야?
원숭이.
원숭이.
멍멍.
그건 뭐야?
멍멍이.
멍멍이 강아지.
깡총 깡총.
그건 뭐야?
토끼.
토끼. 잘하네. 그건 뭐야?
나비.
나비. 끝 해야지.
끝.
잘했어.